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이슈토크에서는 이십일 대 국회를 짊어지고 있는 의원들과 함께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국민의힘 최고위원이자 양천갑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수진 의원과 함께합니다. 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방송에 처음 출연해 주셨습니다.
네.
지금 양천 주민들께서 많이 보고 계신데요. 먼저 인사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서울 양천갑 당협위원장 최고위원 조수진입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목동과 인연을 맺었고요. 아, 지금 고교생 아이를 둔 워킹맘입니다. 아, 무엇보다도 그래서 교육특구 양천갑, 또 명품 주거도시를 지향하고 있는 양천갑의 현안과 희망사항은 어, 저하고 아주 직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음. 오늘 우리 양천갑 주민들께서 궁금하시고 있는 것을 대신 물어봐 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일 대 국회가 출범한 지 벌써 삼 년이 됐습니다.
네.
또 의원님 초선 의원으로서 좀 바쁘셨을 것 같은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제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정계 입문했는데요. 어, 그로부터 만 삼 년하고 몇 달 동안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정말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선 국회 상임위를, 어, 법사위와 뭐 운영이라든지 예산결산특별위원회라든지 두 개 이상 했고요.
예. 예.
또 소위도 두 개에서 세 개씩 했고, 또, 아, 각종, 아, 특위에도 참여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소수 정당이다 보니까 당내 특위가 많았는데요. 한꺼번에 당내 특위를 여섯 개씩 그렇게 했습니다.
어, 네.
정말 일 하나는 정말 원 없이 해봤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또 여당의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선정돼서 국가 예산을 심의하고 지역 예산을 꼼꼼히 따지게 됐습니다.
예.
그만큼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요. 또 이십일 대 국회 들어와서는 선거의 연속이었습니다.
네.
제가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 때는 당의 수석 대변인으로서, 어, 총선 때도 역할을 했습니다만 곧바로 이천이십일 년 사칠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있었고 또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 구 대통령 선거와 육 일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렇네요.
근데 제가 이제 초선 의원이지만 연달아서 최고위원을 두 번 연속 당선되다 보니까, 어, 전국을 뛰어다니면서 선거를 했거든요.
네.
정말 선거도 원 없이 치러봤다. 근데 이제 재선거를 앞두고는 마음이 많이, <laughs> 예, 긴장이 많이 되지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첫 여당 지도부의 일원으로 지금 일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어, 국민들과 당원들의 기대에 부응해야 된다.
네.
더 노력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저희가 여당 최고위원 모시고 있는데요.
네.
어, 이 질문 또 안 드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이슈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뭐 국회도 그렇지만 사실 주민들이 이 방류를 두고 좀 우려가 많은 상황이거든요. 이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음, 우선 결론적으로 그런 일이 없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아이에이이에이는 국제 원자력 기구고요. 공신력 있는 기구입니다.
음.
그리고 아이이에이와 대놓고 싸우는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북한과 이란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에서 대한민국의 원내 제일 당이 그런 쪽에 가세해서 어떤 국민의 불안을 가중시키고 또 국민을 분열시키는 그런 일에 나서면 안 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정부 여당은 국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미 십 년이든 뭐 백 년이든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을 금지하겠다고 여러 차례 밝혔고요. 또 아이에이이에이와 일본 정부가 제시한 방류 점검 계획이 제대로 이행되는지 끊임없이 모니터링하고 투명하게 알릴 것입니다. 아, 가장 중요한 것은 상식과 과학이 존중받는 사회가 돼야 된다.
네.
특히 우리 사회가 아, 미국산 쇠고기 파동, 그리고 또 경북 성주의 이른바 사드 참회 문제로 얼마나 국민들이 걱정하고 국론이 분열이 됐었습니까?
네. 그랬죠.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이런 어떤 과학과 진실이 승리하기 위해서 국민이 안심할 때까지 끊임없이 노력해서 다시는 구시대적인 괴담 정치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겠다. 여당 지도부의 일원으로서 더 그런 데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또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팬데믹 상황이 끝나고 사실 경제 지표가 썩 좋지 않습니다.
네. 네.
어, 아까 여러 가지 특위 말씀해 주셨는데 현재 국민의힘 민생 일일구 특위위원장 맡고 계십니다. 이 민생 문제 해결과 관련해서 어떤 부분에 좀 무게를 두고 계십니까?
우선 민생이라는 것이 외교와 국방, 그러니까 안보 분야를 제외하고는 모두 우리 민생과 관련이 돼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민생 일일구에서 다룰 수 있는 범위도 굉장히 크고 그만큼 참 어깨가 무겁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국민의 일상 속에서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작은 것에서부터 정책은 시작이 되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또 언론 보도도 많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령 소액생계비 대출 확대 문제, 그리고 우리가 편의점이라든지 작은 곳에 취업을 하더라도 필요한 보건증 문제, 보건증 발급을 디지털화해서 어떤 문서가 있지 않아도 휴대전화만 보여주면은 바로 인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은 것에서부터 노력하고 있다.
음. 네.
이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또 지금 피자 한 판 가격, 통닭 한 마, 한 마리 가격으로 마약을 살 수 있는 그, 그런 시대가 됐어요. 더 이상 대한민국이 마약 청정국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첫 라이브 현장 출동을 마약 재활센터, 청소년의 마약 대책 문제, 아, 이런 것을 한 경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생활 속에 팔과 다리라고 할 수 있는 택배 종사자들의 애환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민생 일일구는 정말 국민께서 가려운 것, 그리고 정말 짚어줬으면 하는 것을 핀셋으로 집어내듯이 해서 작은 것부터 지금 다가가고 있다.
예. 네.
조금 지켜봐 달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좀 본격적으로 우리 지역 양천 이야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삼 년째 구-, 국민의힘 양천갑 당협위원장 맡고 계십니다. 제가 의원님 에스엔에스를 보니까요. 요즘에 주민들 많이 만나고 계시더라고요.
네.
어, 주민들 만나면 어떤 이야기 좀 들으십니까?
음, 우선 코로나 엔데믹 선언이 올 삼월 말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코로나 삼 년 동안에 정말 우리 일상이 너무 많이 변했다. 그래서 요즘 특히 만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코로나 삼 년 반 동안 우리 일상이 모든 것이 단절돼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엔데믹 선언으로 인해서 어, 골목에서 또 시장에서 거리에서 마스크 쓰지 않고 주민분들 만나고 있어서 정말 행복하다. 네. 그래서 정말 다양한 얘기를 듣는데요.
예.
특히 우리 양천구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도 교육특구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교육특구기 때문에 어, 각 학교의 학부모 대표님들, 그리고 또 학교 운영위원들, 그리고 또 교장, 교감 선생님, 어, 이런 분들과 함께 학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습니다.
어떤 이야기 들으십니까?
가령 교육특구인데요. 어, 교육특구라는 어떤 그 별명에 좀 맞지 않게 우리 아이들의 학교 환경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만큼 예, 오래된 학교가 많고 말씀하신 대로 어, 양천이 굉장히 그 살기 좋은 도시라고 일컬어지는데 우리의 교육 환경이나 주거 환경은 뒷받침 많이 안 되거든요.
오래된 학교도 많고요. 예.
왜냐하면 지난 한 십 년 동안에 계속해서 규제 일변도로 아, 재건축이라든지 어, 도로 확장 같은 게 막혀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 가장 작은 것에서부터 그 학교 앞에 있는 횡단보도를 점검하고 또 그리고 어, 신호등을 교체하고 또 어, 굉장히 교통량이 많은 곳 같은 경우에는 옐로 카펫이라고 해서 그 벽까지 노란색 페인트로 아이들에게 경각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설물들이 있습니다.
네.
우선 그런 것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학교 시설이 낡다 보니까 급식실 환경이라든지 교육 기자재가 뒷받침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어, 서울시 교육청과도 자주 간담회를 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어, 교육 예산을 틈나는 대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교육 얘기해 주신 김에 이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즘 좀 뜨거, 뜨거운 감자인 것 같은데요. 수능 킬러 문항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사교육의 어떤 그 입시 카르텔로까지 좀 번지고 있는 양상인데요.
네.
목동에 학원가가 많지 않습니까?
네.
또 학원 이제 연합회라든지 뭐 이런 분들 많이 만나실 텐데 어떻습니까? 반응이?
음, 우선 결론적으로 그렇게 어떤 그 학원가에서의 동요는 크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했던 것은 공교육의 정상화입니다.
그렇죠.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 출범 후에 계속하고 있는 것이 우리 각 분야의 비정상의 정상화입니다. 그래서 가장 무엇보다도 강조하는 것은 공교육의 정상화입니다. 공교육의 정상화라는 기본 틀에서 학교에서 배우는 범위를 존중해서 수능시험을 내달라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네, 이것은 어떤 뭐 학원을 어떤 뭐 적으로 몰아가는 것도 아니고요.
예.
네, 그러니까 공교육의 정상화예요. 공교육의 정상화는 문재인 정부 때도 끊임없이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걱정되는 것은 그 이런 수능, 수능과 관련한 것, 교육 문제까지 내로남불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가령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대선 후보 시절 공약이 킬러 문항 금지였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강민정, 최강욱 의원 등 열세 분으로 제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그분들이 발의한 법안 중에 하나가 킬러 문항 금지 법안이에요. 그렇다면은 내가 할 때는 다 옳고 남이 할 때는 다르고, 그리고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했던 거는 공교육의 정상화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 역시 정치라는 거는 여와 야가 있고 또 야당은 대통령과 정부, 여당을 어떻게 보면 비판하고 또 거기에 반사 이익을 얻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지만 거기에도 선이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교육 이야기까지 좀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목동 재건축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최근에 목동이 좀 들뜬 분위기입니다.
네.
아무래도 안전진단 좀 규제 완화가 됐고 이 재건축 사업이 실제로 가능할 걸로 보여서 그런 것 같은데요. 어떠십니까? 이 개-, 재건축 사업이 계속 좀 순항할 걸로 보시는지요?
순항이 반드시 돼야죠. 제가 목동과 인연을 맺은 게 천구백구십육 년인데요. 그때부터 재건축이 핫 이슈였어요. 그런데 구십육 년에 핫 이슈였던 사업이 지금까지도 희망 고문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또 서울시에서는 지난해 목동 신시가지 일대를 미니 신도시급으로 다시 만들겠다.
네.
이런 그 발표와 함께 목동지구 택지개발 사업 지구단위 계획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 지금 첫 단추를 꿰고 또 재건축이 이루어지면 오만 삼천 가구라는 구체적인 규모까지 발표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순서상으로 차질 없이 진행을 해나간다. 아, 이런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목동 아파트 열네 개 단지가 있는데요. 이 가운데 열두 개 단지가 안전진단을 통과했고, 그래서 그만큼 주민들의 염원인 재건축은 그만큼 더 기대감이 높아졌고 지금 현실화를 눈앞에 두고 있다.
네.
그래서 나머지 두 개 단지의 안전진단 통과 문제가 이제 숙제로 남았고요.
네.
또 그리고 재건축 추진이 순조롭게 그리고 또 기대보다도 더 조금이라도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오세훈 서울시장과는 수시로 만나서 의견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순항할 걸로 보시는 것 같은데요. 사실 좀, 어, 또 나눠봐야 할 얘기가 목동 일에서 삼 단지 종상향 얘기도 좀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민들께서는 사실 조건이 없는 이제 종상향을 원하고 계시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음, 목동 아파트가 열네 개 단지가 있는데요. 어, 재건축이 될 경우에 일, 이, 삼 단지를 제외하고 지금 나머지 단지는 삼 종으로 된다. 아, 이게 발표가 됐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일, 이, 삼 단지 주민들은 왜 일, 이, 삼 단지만 차별을 받아야 되냐.
그렇죠.
아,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네.
그 부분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일에서 십사 단지까지의 어떤 전체적 그림이 먼저 단계를 밟아야만 나머지 후속 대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시간상의 문제지, 어, 약속은 지켜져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약속했던 것과 변함이 없다. 조금 지켜봐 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종상향이 될 것이다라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약속은 지켜져야 된다. 그리고 지켜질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일, 이, 삼 단지 문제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지금 서울시와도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어, 그 문제를 논의하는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에 우리 이기재 양천구청장이 서울시 이십오 개 구청장 중에 유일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누구보다도 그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시간을 지켜보시면 알게 되실 거다. 예, 믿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다음은요, 신정 차량기지 이전 관련해서도 좀 여쭤보겠습니다. 사실 선거를 앞두고 매번 공약으로 나오는 문제가 이 문제거든요.
네.
지금 좀 사실 좀 저는 좀 속 시원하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신정 차량기지 이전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음. 신정 차량기지 이전은 아주 장기적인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것 역시 어, 목동의 아파트 재건축 문제만큼이나 오래된 숙원 현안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매듭이 풀려야 되는데요. 우선 신정기지 차량 이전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이전을 한다면 이전할 후보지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전할 후보지는 어디냐? 경기도 지역이 돼야 되는데요. 경기도에서 우리를 환영하지 않는다면 그 후보지를 찾기가 대단히 어렵다는 것이 난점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안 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장기 과제라고 말씀드린 건요. 언젠가는 이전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까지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과제가 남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세훈 서울시장과 제가 아, 지금 논의 중인 것이 바로 신정 차량 기지 위에 일종의 사다리형 덮개를 씌워서 그 덮개 위에 공원과 또 여러 가지 공용시설을 만드는 그런 방안이에요.
덮개를 씌우든. 네.
두 가지를 같이 지금 병행해서 추진 중이라는 거죠.
예.
장기적으로는 이전인데, 예, 그렇다고 해서 지금, 지금 그대로 놔둘 수는 없다는 거죠.
이전을 해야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언젠가는 경기도민들의 동의를 받아서 이전하면 가장 좋고, 그거는 시간이 많이 걸릴 테니까 그 중간 단계로는 개발을 씌워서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야 된다. 그 부분을 이천이십일 년 사칠 서울시장 보궐선거 때 당선된 오세훈 서울시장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해왔다는 점을 오늘 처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의원님 이제 다음 선거가 지금 일 년 정도 남았습니다. 의원님의 행보에도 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네.
주민분들께 이제 뭐 앞으로의 계획을 좀 전해주시죠.
네. 아, 이천이십일 년 초에 어, 제가 양천갑의 당협위원장이 되고 나서 이 년 반 동안 정말 예산 확보, 우리 양천의 변화와 미래를 위한 예산을 확보하는 데 정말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제가 당협위원장 되고 아, 한 이 년 삼 개월 동안 한 삼백억 원 정도의 예산을 더 가져왔어요. 그래서 특히 이 학교 쪽의 예산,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동사무소 엘리베이터 설치 같은데 우리의 실생활과 필요한 곳에 예산을 아, 반영이 되게 하고 또 우리의 실제 생활이 아, 편리해지도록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양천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명실상부 교육특구고 또 목동 아파트라는 재건축을 통해서 또 한 단계 주거 명품 신도시로 도약을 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다. 지켜봐달라. 그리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거의 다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주민들께 인사 말씀 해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 학교의 학부모님들과 간담회를 통해서 여러 문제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교육청, 경찰서와 함께 협의하고 있습니다. 또 변화를 가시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교육특구 명성에 걸맞게 학교 문제, 학부모님들이 주신 과제를 반드시 고치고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축 역시 힘있는 집권여당의 최고위원으로서 지속적으로 서울시 국토부와 협의해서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네, 참 오늘 다양한 현안 관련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최고위원이자 양천갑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수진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